안녕하세요. 태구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2 레저렉션 로딩시간 줄이기 실전 압축 강의해보겠습니다. 영상 잘 보시고 따라하시면 로딩 시간이 확실히 줄어드니 일시정지 하시면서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우선 우리는 라딕스 캐스크 뷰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디아블로 데이터 파일을 추출하여 풀어 헤칠 겁니다. 댓글에 있는 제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통해 프로그램 다운로드 해주세요. 압축을 푸시고 x64 폴더 내에 캐스크 뷰어 프로그램을 실행해주세요. 처음 실행 시 나오는 메시지들은 모두 OK, OK 확인해 주실게요. 좌측 상단 Open Storage를 누르시고 디아블로 설치 폴더로 가서 데이터 폴더 선택하시고 Select Folder 해주세요. 자, 이제 이렇게 나오면 데이터 폴더를 더블 클릭하여 들어가 주시고 그 안에 데이터 폴더를 다시 들어가 주세요. 이 세 녀석이 우리가 추출해야 할 데이터들입니다. 세 가지 폴더를 선택한 후 추출을 눌러줍니다. 이 경로에 추출된 파일이 생성되니 경로를 잘 확인해 주시고요. 경로를 변경하시고 싶으시면 상단 Tools 탭 옵션 메뉴에서 변경이 가능합니다. 따로 설정하지 않으셨다면 캐스크 뷰어 프로그램 폴더 내의 Work 폴더에 추출됩니다. 추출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니 누르시고 짜파게티 한 그릇 하고 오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 80% 이상 했습니다. 이제 추출한 데이터들을 적용할 차례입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을 순정 모드로 즐기고 계신 분들은 순정 데이터 경로에 추출한 3개의 폴더를 넣어줍니다. 스킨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스킨 파일을 우선 백업해줍니다. 스킨 폴더의 데이터 폴더 안쪽 폴더를 모두 삭제한 후 추출한 3가지 폴더를 스킨 경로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백업해둔 스킨 파일을 가져와 다시 덮어줍니다. MPQ 파일 통짜로 되어 있는 스킨은 MPQ 에디터를 통해 스킨 파일을 추출하여 위 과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MPQ 통짜 스킨 추출 방법은 제 채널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이게 끝입니다. 그럼 한번 비교해볼까요? 비교를 위해 동일한 스킨이지만 좌측은 추출한 파일을 가져오지 않은 상태, 우측은 추출한 파일을 가져온 상태로 Act 4와 Act 5의 로딩 시간을 비교해보겠습니다. 게임 시작 후 처음 만드는 방은 원래 오래 걸리니 두 번째 방 생성부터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 눈에 띄게 달라진 로딩 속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빨라진 로딩 속도로 더 재밌는 디아블로2 즐기세요. 감사합니다. 꾸벅.